안녕하세요. Maker Jolipsick입니다. 이번에는 LabVIEW에서의 자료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타입이라고 부르는 자료형은 변수 또는 값이 가질 수 있는 데이터의 종류를 의미합니다. LabVIEW와 일반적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여러 가지 자료형들이 존재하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세 가지 자료형이 존재합니다. 어, 첫 번째로 참과 거짓의 상태를 가지는 boolean형 자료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숫자를 표시할 수 있는 숫자형 자료형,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문자를 표시할 수 있는 문자열 자료형, 이렇게 세 가지가 기본적인 자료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세 가지 자료형을 기본으로 하고 어, 이러한 자료형들을 조합하거나 또는 응용을 해서 다른 종류의 자료형들이 파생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먼저 boolean형 자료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장치를 제어한다는 관점에서 boolean형 자료형은 사용자로부터 on, off 등의 동작을 입력받거나 또는 장치의 동작 상태를 보여줄 때 사용됩니다. LabVIEW의 블럭 다이어그램에서는 이렇게 아이콘과 연결선이 녹색으로 표시가 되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Front panel에서 우클릭을 하시고 boolean에 들어가시면 어, 다양한 종류의 버튼들과 그리고 엘이디 모양의 indicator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버튼과 indicator, 엘이디 모양의 indicator를 사용할 때 몇 가지 설정 등을 추가로 알아놓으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데요. 버튼의 경우에는 스위치와 latch 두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동작을 시켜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위치 같은 경우는 눌렀을 때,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꺼지게 됩니다. latch의 경우는 눌렀을 때 한 번만 이렇게 깜빡하고 말게 되는데요. 버튼의 상태가 변한 다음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스위치, 그리고 버튼의 상태가 변하고 자동으로 초기 상태로 복귀한다면 우리는 latch라고 이렇게 합니다. 버튼을 선택하시고 우클릭을 하신 다음 이 Mechanical Action에 들어가시면 동작 모드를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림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상태가 바뀌는 시점을 마우스 버튼이 눌렸을 때나 또는 마우스 버튼이 이렇게 복귀를 했을 때에 맞추거나 또는 두 가지 경우에 모두 맞춰서 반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엘이디의 경우에는 엘이디를 선택하시고 Property에 들어가시면 이 Show Boolean에서 Text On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글씨들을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고, Shift를 누르신 다음 우클릭을 하시고 이 색상자를 선택하신 이후에 이 boolean의 엘이디 모양의 boolean에 클릭을 하시고 다시 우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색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색 작업 이후에는 다시 Shift 우클릭을 누르고 여기 있는 이 indicator를 활성화시켜야 이후 객체들을 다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우 아니더라도 만약에 어떤 이유로 객체들이 선택되지 않는 경우일 때는 Shift하고 우클릭을 하신 다음 이 boolean이 활성화되어 있는지를 체크를 해 보셔야 합니다. 다시 boolean 색깔은 이런 식으로 우클릭을 하시고 기존에 뭐 사용되었던 색깔들이 여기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면 어, boolean의 색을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숫자형 자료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bVIEW에서는 소수점형 자료형, 그리고 정수형 자료형, 그리고 복소수형 자료형, 크게 세 가지의 숫자형 자료형들이 있고, 이중 정수형 자료형은 양수와 그리고 영, 그리고 음수를 모두 표현할 수 있는 부호 있는 정수형 자료형과 그리고 영과 양수를 표현할 수 있는 부호 없는 정수형 자료형이 있습니다. 먼저 어, 소수점형 자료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점형 자료형이나 이런 숫자형 자료형들은 front panel에서 우클릭을 하시고 numeric에 들어가셔서 numeric control이나 indicator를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제가 미리 준비를 했는데요. 어, block diagram에서 보시면 아이콘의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이런 식으로 디비엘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는 배정도 부동소수라는 의미입니다. 그 별도의 설정이 없다면 디비엘 자료형을 기본 소수점 자료형으로 사용을 하게 되고, 어, 아이콘과 와이어의 색깔은 다음과 같이 주황색입니다. Front panel의 컨트롤이나 block diagram에서의 아이콘을 선택하신 이후 우클릭을 하신 다음 Representation이라는 곳에 가시면 다른 종류의 자료형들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 중 맨 윗줄은 소수점형 자료형을 뜻하고 에프엑스피는 고정소수점, 이엑스티, 디비엘, 에스지엘의 자료형은 부동소수점 자료형입니다. 왼쪽으로 갈수록 더 많은 범위로 숫자를 선택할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컨트롤과 그리고 indicator들을 미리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요. 이 block diagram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빨간 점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왼쪽에 보시면 어 이건 자료형이 디비엘이고 오른쪽에 이 빨간 점이 표시된 이쪽 자료형은 이엑스티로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서로 자료형이 다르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 디비엘 형태의 소수점이 출발하여서 이엑스티 형태의 소수점 인디케이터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처럼 이동하는 데이터와 인디케이터의 데이터형이 다른 경우 이런 식으로 빨간색 점이 표시됩니다. 이를 강제 변환점이라고 부릅니다. 이 강제 변환점이 있는 경우 LabVIEW 내부에서 현재 데이터와 입력받는 데이터형을 판별하여 자동으로 데이터형을 바꿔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런 강제 변환점이 많은 경우 변환하는 추가적인 리소스를 차지하게 되므로 가급적이면 데이터형을 서로 일치시키거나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우클릭을 하시고 numeric에서 컨버전에 들어가셔서 데이터형을 converting을 할 수 있는 이런 함수들을 이용하여 들어가는 데이터형과 인디케이터 데이터형을 서로 일치되도록 데이터형을 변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부동소수점형 자료형은 음수, 양수, 그리고 소수점 모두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료형이지만 사용 시 주의해야 하는 점도 있습니다. 부동소수점형 자료형은 이번 강좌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일종의 근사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한 숫자인 것 같지만 소수점 아래로 깊이 들어가면 부정확한 값들이 등장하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현재 블록 다이어그램에 간단한 코드를 이렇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코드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코드는 for loop를 이용하여 영 점 일에 해당하는 값을 천 번 더해주는 코드입니다. for loop에 대해서는 이제 뒷부분에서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제 영 점 일이라는 값을 천 번 더했다, 이렇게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우 예상되는 결과값은 영 점 일이 천 번 더해졌으니까 천 번 곱해져서 백이 나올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인위적으로 제가 입력한 백이라는 값과 서로 비교하여서 같은 경우일 때 참이 나오도록, 엘이디가 켜지도록 이렇게 간단한 로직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실제로 시켜보면 연산 결과 둘 다 백이 나와서 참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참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연산된 결과를 지금 살펴보면 백이 나와야 되지만 현재 구십구 점 구구구하고 뒷자리들이 굉장히 부정확하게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입력한 백과 다른 값이 되고, 그래서 지금 두 개가 같다라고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부동소수의 근사값 처리 과정에서 나오는 작은 오차들로 인하여 일치하지 않게 되는데요. 따라서 부동소수가 편리하기는 하지만 어떤 값의 상등을 비교하여서 로직을 구성하는 경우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를 회피하기 위해서는 부동소수를 어, 필요한 자릿수만큼 곱하기를 한 이후에 정수형으로 변경을 하시거나 또는 상등이 아닌 부등호를 이용하여 로직을 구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정수형 자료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수형 자료형은 부호 있는 정수형 자료형과 부호가 없는 정수형 자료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정수형 자료형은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아이콘과 라인이 파란색으로 표현됩니다. 아이콘의 아랫부분을 보면 자료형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또 우클릭을 하고 representation에 들어가시면 자료형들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부호 없는 정수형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서 U라고 하는 건 unsigned, 즉 부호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오른쪽의 숫자는 데이터를 표현하는 데 사용되는 비트의 숫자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유팔의 경우에는 팔 비트를, 그리고 유육십사의 경우에는 육십사 비트를 이용하여 숫자를 표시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옆에 있는 숫자가 점점 커질수록 많은 종류의 숫자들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정수형 숫자의 경우 제공되는 함수를 이용하여 이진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오른쪽에 제가 불린들을 이렇게 여러 개를 꺼내 놨는데요. 이 불린들은 왼쪽에 있는 숫자들을 이진법으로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팔의 경우 이의 팔 제곱만큼을 숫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표현할 수 있는 수의 종류는 이백오십육 가지이며 영을 포함하면 최대 이백오십오 가지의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백오십오보다 큰 숫자를 입력하는 경우 자동으로 이백오십오로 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부호가 있는 자료형의 경우 i와 그리고 숫자들을 이용을 해서 표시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i는 integer라는 정수를 뜻합니다. integer 팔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백오십육 가지의 경우의 수를 음수와 양수로 나누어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백이십팔에서부터 백이십칠까지의 표현이 가능합니다. 제가 사를 입력한다라고 하면 이진법으로 백이 돼서 이해가 되나 마이너스 사를 입력하는 경우 뭔가 표현하는 방식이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컴퓨터에서는 음의 정수를 이진법으로 표시하는 경우에는 최상위 비트는 부호를 나타냅니다. 음수의 경우에는 최상위 비트를 일로 표현을 해주고 아래에 일곱 개의 비트를 이용하여 숫자를 표현하게 됩니다. 지금 최상위 비트가 마이너스라고 하고, 그렇다면 이쪽 아래 일곱 개의 비트 사를 표현해 줘야 되는데 뭔가 어, 예상과 다른 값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유는 음수라면 크기가 같은 양수와 더했을 때 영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위에 있는 마이너스 사와 밑에 있는 사를 서로 더하면 지금 일과 일이니까 일이 올라가고 또 계속 올라가게 돼서 이쪽은 전부 다 영이 돼버리고 여기 한 비트가 더 있다라고 하면 여기가 일이 되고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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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팔 비트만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요 앞에 있는 비트는 없다라고 치면 영이 되어버립니다. 이러한 수를 이의 보수라고 하는데 어, 이는 지금은 모르더라도 나중에 어떤 장치와 통신을 하는 경우에 송수신 데이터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한 이제 checksum이라는 개념에서 많이 어, 사용됩니다. 어, 또 보게 될 테니 여기서는 어, 반대수와 더해서 음, 영이 돼야 하기 때문에 음, 예상과는 조금 다르게 나오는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수형은 이 정도에서 넘어가고 자주 사용할 일은 없지만 복소수형 자료형도 있습니다. 어, 왼쪽으로 갈수록 어, 많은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numeric 그리고 컴플렉스에 들어가시면 켤레복소수, 뭐 극변환 등의 함수들이 있어서 연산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숫자형 자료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고요. 그리고 문자열 자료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열 자료형은 글자 및 기호를 표현할 수 있는 자료형입니다. 본격적인 설명 이전에 컴퓨터가 문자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컴퓨터는 글자 자체를 전송하지는 못합니다. 수를 전달을 하는 것이고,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일영일영이라고 하는 비트 열을 전달하는데 이를 단위로 잘라서 숫자로 변환을 합니다. 어, 따라서 문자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떤 숫자가 있어야 하고 이 숫자가 문자에 대응된다라고 하는 약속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보통 장비와 통신을 한다면 그 장비의 매뉴얼 상에서 장치가 전달하는 데이터가 문자인 경우 아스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아스키라는 방식은 아스키 코드 테이블을 이용하여 문자를 변환한다는 방식을 뜻합니다. 제가 지금 블럭 다이어그램 이쪽에 오른쪽에 아스키 코드 테이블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거는 숫자와 문자를 매칭시키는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소문자 A의 경우일 때는 어, 십진수 구십칠에 해당을 하고요. 소문자 D의 경우에는 십진수 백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어떤 장치로부터 에이비씨디라고 하는 데이터를 전송받는 경우 컴퓨터에서는 문자가 아닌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이라는 숫자를 전달받게 되고, 장치가 전달하는 데이터가 아스키 코드에 따르는 문자라는 약속이 있는 경우 우리는 컴퓨터에서 문자열로 converting을 수행시키고 그로 인해 문자를 보여지게 할 수 있습니다. LabVIEW에서는 문자열 컨트롤 인디케이터가 자동으로 이렇게 문자로 converting을 시켜주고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아이콘과 와이어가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현됩니다. 추가적인 설명을 더 하자면 에이비씨디의 경우 십진수로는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이지만 벌써 여기서 자릿수가 두 자리에서 세 자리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요. 이는 가독성 및 향후 데이터를 가지고서 문자열로 다루는 경우 굉장히 불편한 상황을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십 진수로 표현하지 않고 십육 진수로 이렇게 사용하여 나타내게 됩니다. 제가 지금 string에 에이비씨디라고 써놓고 이를 indicator에 연결하였습니다. 그래서 들어온 문자가 십육 진수로 얼마인지 지금 보시려고 한다면 컨트롤이나 indicator를 선택하신 이후 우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hexa display를 선택하시면 제가 지금 입력받은 문자가 아스키 코드에서 어떤 숫자에 해당하는지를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한글의 경우에는 유니코드라는 방식을 통해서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유니코드로는 한 글자가 십육 비트, 즉 이 바이트를 이용한다는 점이 아스키 방식과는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글을 십육 진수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지만 세상 모든 컴퓨터에서 다음 값을 입력한다고 해서 한글이라는 글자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어, 이는 사용하는 컴퓨터의 언어 설정에 의존하기 때문에 어, 일본의 컴퓨터에서는 또는 중국의 컴퓨터에서는 어, 이렇게 입력했을 때 다른 글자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LabVIEW에서 사용하는 기본적인 자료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기타형 자료형의 경우에는 어, 기본형 자료형들의 조합이나 또는 기능이 추가되어 만들어진 배열이라고 부르는 array, 그리고 구조체와 유사한 클러스터, 그리고 열거형이라고 부르는 enum 등의 자료형이 있는데 이들은 어, 향후에 한번 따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